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이, 잘 먹었다. 와, 씨. 와, 씨. 야, 나만 털고 가냐? 어? <laughs> 나만 털고 가버리네. 아, 나 돌겠네, 진짜, 씨. 아, 고만 가, 고만 가, 씨. 네, 주킹입니다. 예, 어제 코치 상한가 갔다가 이십이 퍼센트에서 마감했던 종목인데, 예, 단타로 들어가서 칠 점 팔삼 퍼센트 예, 익절했습니다. 어, 전일 고가 돌파할 때 매수해가지고, 예, 꼭대기에서 매, 매도했습니다. 예, 오늘 오전에 기분 좋게 시작을 했는데, 아, 멘탈이 털렸습니다. 예, 멘탈이 털렸어요. 아, 인성, 예, 여기서, 예, 여기서 매수했는데, 예, 영 점 이구 퍼센트 익절하긴 했는데 여기서 이평선을 이탈하는 것 같아서, 예, 매도를 했더니 와, 씨. <laughs> 아, 슈팅이 나와버리네. 예, 슈팅이 나와버렸어. 여기 매수가까지, 매수가까지 버텼어도 되거든요. 예, 매수, 버텼어도 되는데, 아이씨, 예, 조금 아깝습니다. 예, 아까워요. 아, 이런 패턴은 아직 자신이 없어. 이, 지금 이평선을 기준으로, 예, 매매를 했던 건데, 아, 요런 패턴은 아직은 자신이 없어요. 아, 자신이 없어서 그런가. 아이씨. 여기서 한번, 예, 멘탈이 나가고, 예, 다음 와이지 여기에서 또 멘탈이 한번 나갔습니다. 아, 예, 영 점 영이 퍼센트 손절, 예, 매수가보다 한 틱 위에서, 예, 매도했습니다. 예, 매도했더니 와, 이평선을 또 이탈하는 것 같아가지고 여기 양봉 다음에 양봉에서도 지금 살짝 이탈을 했다고 회복, 회복한 거거든요. 근데 또 음봉이, 음봉이 나오면서 이탈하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매도를 했는데, 예, 슈팅이 나왔습니다. 아, 아, 좀 이 확신이 있었거든요. 예, 일봉에서 보시면은 여기, 여기, 여기 이천억, 예, 이천억, 여기, 여기, 여기서 이천억이 터졌어요. 이천억. 여기 거, 예, 고점 부근 거의 다 왔는데, 예, 거래대금이 별로 없거든요. 거래대금이. 그래가지고, 예, 전고 좀 뚫어줄 것 같아가지고 매수를 했던 건데, 아, 믿음이 부족했어. 씨. 예? 믿음이 부족했어. 아이. 예? 여기 매물대도 없는데, 예? 매물대도 없고, 예, 패턴이 좋았는데, 아, 놓쳤습니다. 여기서, 예, 두, 예, 두 번째 멘탈 나가고, 예, 세 번째 최악, 최악, 최악. 아, 여기에서 일 점 사이 퍼센트 손절했거든요. 아, 요 자리, 예, 요 자리에서 요 자리 이탈하면은 손절, 예, 기준을 잡고 있었는데, 와, <laughs> 예, 개미털기에 당-, 당해서, 당했습니다. 예, 개미털기에, 예, 당했어요. 개미털기에 완전히 당했습니다. 예, 여기에서, 아, 이탈, 이탈, 이탈하는 것 같아서 매도를 했는데, 예, 다시 회복하더니 슈팅이 나와버리네요. 아이씨. 예. 근데 예, 잘했어요. 예, 원칙대로 하는 게, 예, 맞습니다. 예, 원칙대로 하는 게 원칙대로 하는 게 맞긴 맞는데, 예, 멘탈이 털리는 건 뭐 어쩔 수 없죠. 뭐. <laughs> 예, 멘탈이 털리는 게, 예, 어쩔 수 없다. 아, 매수 타점도 나쁘지 않고, 예, 괜찮았는데, 예, 괜찮았는데, 예, 예. 개미 털기를 하는데 뭐 어떻게 털려줘야지 뭐. 예? 예, 개미 털기를 하는데 털려줘야죠. 그죠? 어쩔 수 없어요. 이런 거는. 잘했습니다. 잘했어. 예, 지난번에 개미 털기 예, 예, 당해가지고 손절했더니 슈팅이 나왔, 슈팅이 나왔으니까, 예, 다음부터는 안 당해야지 이러고 이렇게 쭉 빠지는데 <laughs> 예, 버티고 있으면은, 예, 큰일 납니다. 예, 큰일 나. 예, 당할 때는 당해주자. 어쩔 수 없다. 예, 어쩔 수 없다. 예, 당할 때는, 예, 당해줘야 된다. 뭐, 뭐 방법이 없어요. 이거 뭐, 예, 계속 이렇게, 예, 예, 개미 털긴 줄 알고 버티다가는 큰일 납니다. 정말 큰일 나요. 당해줄 때는, 예, 당해주자. 예. 뭐 일 점 사이 퍼센트니까, 예, 크게 손해본 거 아니니까, 예, 괜찮습니다. 예. 아이, 눈물이 나네. 이런 거, 이런 거. 예, 털릴, 털, 개미 털기도 한번 당해보고, 예, 그러면서 경험 쌓, 경험 쌓는 거죠 뭐. 예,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예, 연습 많이 하시고, 예, 연습 많이 하시고, 예, 성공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아,
음. 얘가 맛있고 예뻐 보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나가는지는 신경 쓰지 마세요. 화장은 수수하고 옷도 수수하게. 그래서 어떤 이미지로 가냐면은 평양 이북 할머니 냉면.
그래서 오늘 진짜 예, 이를 갈고 나온 날입니다.
와, 봐봐요.
어, 어, 주여, 어, 너, 너를 위해서 내가 밤에 이를 갈았어.
오늘 여기서 첫 완판.
어, 어제 꿈에 완판 다섯 번 했어요.
실제로 한번 해보시면 되겠네요.
오, 오, 전해줬다.
근데 한 번도 완판을 한 적이 없으시죠?
한 번도 없었죠.
한 번도 없죠.
어.
어. 안유성 셰프님은 홈쇼핑 하시죠?
네네, 홈쇼핑합니다.
예, 완판하신 적 있어요?
지금 한 오 회째 지금 완판 했는데요.
와.
홈쇼핑에서는 제가 선배일 것 같은데 네. 오늘 들어오는 거 보니까 날씨가 오늘 화창하고 좋아요.
응.
저 화창하고 좋은 날은 잘 안 나가요. 어? 날씨가 꾸물꾸물꾸물 해가지고 비도 오고, 예, 그래가지고 집구석에 들어와서 힘들어요.
집에 집구석에 다들 앉아 있어야 돼 그냥. 맞아 맞아. 비가 오고 눈보라 쳐야 돼요. 집에 가만히 있게.
그렇죠, 힘들어요. 네.
나, 나는 무조건. 친구야, 너 왜 여기 와서?
아, 진짜. 아이고.
아, 여기 완판남 아닙니까?
아니,
친구 순순이가 냉면 첫 라이브 방송이다 그래가지고 또 제가 뭐 냉면이 뭐 완판을 워낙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제 노하우를 좀 전달해 주려고 이렇게 왔어요.
와, 근데 진짜 찐친이다.
왜 여기 왔어?
야, 너 콘서트 도와달라 해서 내가
아, 친구란 게 이럴 때 친구야. 도와달라.
아, 내가 지금 점심시간에 가장 피크 때인데 장사하다 손님들 몇 터지리 왔어.
너를 사랑하며.
응? 가자. <clears throat> 아, 뭐가자. 아우, 아유, 뭐가자. <clears throat> 아우, 아유, 뭐가자. 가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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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clears throat> 아, 아, 뭐야. 가자. 아, 뭐가자, 씨.
일 번 검색, 일 번 검색.
가자. 어?
캠프로.
아유, 아유, 아유. 아씨. 가자! 그렇지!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근데, 그렇지. <clears throat> 돌파 하나요? 그렇지. 그렇지. 근데, 돌파 하나요? 돌파 하나요? 아, 아, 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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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근데, 근데, 아, 아, 아이씨.
매도 주문이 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가자. 가자. 아, 그렇지. <laughs> 아, 안 되나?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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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십 퍼센트 찍어보자. 아이, 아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에라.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에라, 에라, 에라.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이, 잘 먹었다. 뚫어라, 뚫어라. 뚫어라. 그렇지. <laughs> 그렇지. 십사. 아, 많이 안 바란다. 많이 안 바란다. 전고점까지만 가자. 삼 퍼센트만 주라. 아이, 삼 퍼센트만 줘. 아이, 많이 안 바란다고. 삼 퍼센트만 주라고. 그렇지. 안 돼. 아이씨. 아, 이것도 봐야 되는데, 씨. 어, 전고점 뚫었는데. 어, 전고점 뚫었는데. 어? 안 돼. 아닌가? 어? 아이씨. <laughs> 아, 환장하겠다, 환장하겠다. 아닌가? 어? 아닌가?
아, 아닌가? 아이, 아닌가요? 에라이, 씨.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짜증, 씨. 아, 나, 뭐야, 뭐야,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나만 털고 가는 거야? 나만 털고 가는 거냐고. 어? 아, 환장하겠다, 씨. 아, 환장하겠다. 아, 짜증, 씨. 와. <laughs> 아, 짜증. 야, 나만 털고 가네. 나만 털고 가네. 야, 이씨. <laughs> 아, 짜증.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가지 마라. 가지 마라, 씨. 나만 털고 가면 안 된다. 가지 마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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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씨. 아, 짜증, 씨. 어? 아. 아이, 짜증나, 씨. 와, 씨. 와, 씨. 야, 나만 털고 가냐? 어? 나만 털고 가버리네. 아, 나 돌겠네, 진짜, 씨. 아, 그만 가, 그만 가, 씨.